Hello.
어색하게 새로운 구도로 찍어보는데 저기에 거울이 보이게 찍었냐면 오늘은 헤어 튜토리얼을 찍어볼 거거든요. 레이어드 컷을 한 상태에서 파마를 하고 풀린 상태가 지금 요렇습니다. 부시시한 매력도 있지만 요새 이 물결 웨이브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은 저만의 물결 웨이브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 말리진 않은 상태에서 요거 트리트먼트를 발라주는데요. 케라스타즈 시몽 테르미크 드라이 전용 열보호 no wash 트리트먼트로 젖은 모발 상태에서 바를 수 있는 트리트먼트거든요. 머리 말리기 전에 한번 발라주고 드라이하기 전에 또 한번 발라줍니다. 값이 좀 비싼데 비싼 만큼 그 값어치를 좀 하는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열 손상에도 도움을 주고 부시시한 게 많이 차분하게. 먼저 준비물, 지금 예열 중인 요 봉고데기 하나, 그리고 판고데기 하나 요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헤어 섹션 나누는 게 힘들다 하는 분들은 요 집게핀이나 scrunchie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집게핀 사용해서 살짝 위로 올려줄게요. 여기 보이시죠? 혹시나 뒷모습이 필요할까봐 요 구도로 찍어보고 있습니다. 백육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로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바깥으로 S컬을 넣어줍니다. 항상 이 S컬은 에어랩으로 해주거든요. 오늘 에어랩까지 하면 너무 많은 준비물이 요구될 것 같은 거죠. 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S컬을, 여기 아래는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대충 말아주셔도 괜찮아요. 바깥 방향으로 기다렸다가 빼주고 돌린 다음에 기다렸다가 빼주고 기다렸다가 빼주고 한 거는 넘겨버리고 중간 단을 다시 끄집고 옵니다. 제가 이 머리를 했을 때 킥은 제일 요 뚜껑 윗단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대충 해주셔도 돼요. 아까랑 똑같이 S컬로 말아주시는데 뒤쪽을 S컬로 말아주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섞일 거예요. 가닥 정도 이렇게 S컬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뜨거. 요거까지 말아줄게요. 에어랩으로 하면 진짜 쉽거든요. 정말 빨리 끝나는데 혹시나 봉고데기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앞쪽으로 오는 요 두 단부터는 물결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러 방법을 시도해봤을 때 봉고데기로 이렇게 넣는 게 제일 빠르더라고요. 빼시면 이렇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깐 이렇게 넣었으니까 지금 이렇게 뒤집어서 그 밑에 컬을 이렇게 좀 텐션을 줘가면서 또 빼시고 식히시고 계속 반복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식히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구부려서 식혀주는 과정. 마지막은 안쪽으로 여기가 조금 부족한 것 같다 하면 여기를 한번 더 넣어주는 거예요. 꽁꽁꽁꽁 이렇게 해서 다 된 거는 뒤로 넘겨버립니다. 살짝 밑에서 시작해줍니다. 저는 광대 라인을 위주로 해주고 있어요. 집게 자국이 남지 않게 머리를 안쪽으로 말아주면서 빼고 식히고 반대로 뒤집어서 아래 컬 넣어주고 이제 요거의 무한 반복입니다. 빼고 식히고 해주면 요렇게 물결이 잡힙니다. 또 뭔가 어, 살짝 여기가 부족해 하면은 여기를 한번 더 찝어주시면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바깥 방향으로 S컬을 말아주시고 뒤쪽은 그냥 컬만 있으면 되거든요. 물결이 보이는 거는 이 앞부분, 윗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또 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살짝 밑에 부분부터 다시 찝어줍니다. 이렇게 식힐 때 보시면 위에 부분이 컬이 유지가 되도록 계속 이렇게 텐션을 좀 줍니다. 손으로도 텐션을 주고 이것도 밑에 부분이 이렇게 고정되도록. 레이어드 컷이 되어 있어가지고 짧아서 여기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저는 보통 눈썹 부분부터 시작하거든요. 제가 헤어 엄청 똥손이어가지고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절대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봉고데기와 판고데기만 있으면 요 머리는 누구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잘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결과물 망하면 이제 촬영 날리는 거죠 뭐. 이렇게 지금 <laughs> 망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하고 왔어요. 여기도 똑같이 넣어줄게요. 두세 마디 정도 잡아서 해주시는 게 제일 빨리 컬이 나오는 것 같아요. 눈썹 부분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물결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무한 반복이긴 한데 전체적인 머리 자체를 다 물결로 넣어주시면 너무 획일화돼 보여가지고 이렇게 S컬이랑 섞어서 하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집어주고 빼주고 식혀주고 반대쪽으로 집어주고 텐션을 줘가면서 해서 식혀주고 통통통통 통통통통.
밑에는 이렇게 쪽으로 말아서 또 넘겨주시고, 귀 주변에 할 때는 귀 안 닿이게 굉장히 조심해주세요. 이렇게 물결 펌을 만들어 왔는데요. 뒤쪽에는 S컬만 이렇게 되어 있어도 전혀 어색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앞에랑 윗부분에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뒷모습을 보면 이렇습니다. 앞머리랑 여기 옆머리, 애교머리는 판고데기로 해줄 겁니다. 글램팜 고데기 사용하고 있고요. 백육십 도, 백칠십 도로 해줍니다. 사이드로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이런 게 보시면 뒤에랑 굉장히 안 어울리는 생머리잖아요. 이 부분을 판고데기로 잡아줄 겁니다. 고데기 열 체크하시고 살짝 여기도 컬감이 있게끔 좀 힘줘서 말아주고 식혀주고, 뒤에가 전체적으로 볼륨감 있는 물결펌 고데기다 보니까 여기도 살짝의 컬을 넣어줍니다. 모양을 잡아주세요. 여기 애교머리 같은 것도 조심해서 살짝 봉 띄워줍니다. 머리 묶었을 때도 이런 예쁘거든요. 또 약속이 있는 전날에 이 머리를 하고 자고 일어나면 풍성한 웨이브가 그대로 연출이 되거든요. 여기서 풀렸을 때 조금 더 예뻐요. 아까 S컬이랑 이 물결펌을 같이 해줬는데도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게 물결펌 느낌이 나죠? 저는 물결 고데기 하는데 시간을 너무 잡아먹어서 이런 방법으로 요새 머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꽂았을 때도 예쁘고 scrunch 있잖아요. 묶어서 이렇게 옆으로 연출을 해주셔도 좋고 조금 더 풍성하고 자연스럽게 연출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튜토리얼을 설명하면서 한다고 좀 오래 걸렸지만 에어랩으로 S컬로 대충 말아준 다음에 여기 뚜껑 윗부분이랑 여기 옆부분에만 물결을 넣어줘도 이렇게 풍성한 웨이브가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에어랩 가지고 계신 분들은 먼저 전체적으로 S컬을 다 넣었다가 머리 다 말리고 난 후에 여기 위에만 봉고데기로 물결 웨이브 한번 연출해보세요. 에어랩으로 했을 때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이 됩니다.